제발. 자, 자기소개. 너 먼저. 저는 1학년 3반 놀다입니다. 아니, 방송부. 아, 저는 방송부에서 작가를 맡고 있고요. 다음. 저는 방송부에서 영상 출가를 맡고 있고요. 저는 방송부에서 엔지니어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방송부에서 아나운서를 맡고 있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자, 8시 30분까지 운동장에 집결합니다.
자, 잘 쓰고 갖다 줘.
완전 좋아. 나 이거 영상 올려. 어디에? 어디 올라? 여고 유튜브. 어, 그래? 내가 얼굴 가려줄게. 안 가려도 돼. 그래?
야, 1학년 어디야? 저기야?
여기, 어.
자, 얘들아,
좋아! 오! 아, 없어. 야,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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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찍고 있어. 저기 한번 하나 갈까?
진짜 옛날 사람들 같아. 야, 브이로그 용 멘트 좀 해줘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은 1학년 3반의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빅발리볼 3반이 1등! 빅발리볼의 대명사 바로 1학년 3반 보유 화이팅!
지금은요, 저희 1학년 3반이 1학년 1반이랑 빅발리볼을 하러 가는 시간이에요. 이길 자신. 저희가 다 이겨버릴게요.
이날 욕은 하면 안 되지? 닭강정.
야, 지영쌤 개빨라. 야, 너무 빠른데? 야! 노예단! 노예단! 이지영쌤. 아, 유아쌤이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누구야? 유아쌤. 아니, 여기. 야, 뭐야, 야, 저거 누구야? 야, 저거 누구야? 야, 저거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어? 야, 저거 누구야?
자, 준비됐으면 네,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자, 20초 후면 자, 2학년, 2학년들 자, 자리 바꿔서 자, 뒤에 시작!
오! 야!
자, 바꿔줍니다. 시작!
와, 이긴다, 이긴다.
5, 4, 3, 2, 1, 그만! 자, 1학년 3반 승리.
5반 화이팅!
네, 실수 없습니다. 손 들으세요.
5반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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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네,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뭘 데려와? 사람 데려오래. 뭐 데려와? 됐어, 끊겼는데 말이 돼? 와! 뭐 이긴 거야? 키가 몇인가요? 1등! 가장 무서운 선생님 모시고 오기. 성공 몇 번이에요?
뭐야? 지우쌤 뭐야?
5번 유민아. 미션 여기 핑크색. 제일 잘생긴 선생님 모시고 오기. 다들 인정하나요? 오케이, 성공 4등. 시험 문제 제일 어렵게 내는 선생님 지철쌤. 시우쌤한테 자, 2번 주자, 2번 주자 들어올게요. 2번 주자. 저한테 인증해야 돼요. 저한테 인증. 자, 1번 1 4번. 제일 웃긴 사람 채윤. 1등 4번. 아니, 제일 잘생긴 사람 김영환. 자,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1등 4반, 2등 5반, 3등 1반. 그거 채민이. 자, 이거 저 미션. 4등 몇 번이? 3반. 5등 2반.
얘들아, 인사 좀 해줘. 체육대회 소감 좀 말씀해주세요. 체육대회요? 너무 재밌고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좋아요.
저 진짜 좋아. 저 그리고 참여 많이 한 것 같아요.
여기는요?
저는 너무 좋았어요. 개주가 1등이면.
네, 김호찌 씨? 김호찌. 네, 저 개주 1등에서 제가 잠깐 못 찍겠어. 좋은 얘기. 체육대회 어땠어?
아, 좋아요.
네, 좋다고 한 번 더 말해.
너무 좋아요, 너무. 너무 좋아요. 너무 너무 좋아요. 그렇다네요.
입장식 2등 합계 자, 500점 만점인데 483점으로 1학년 4반이 2등이었습니다. 반장 올라오시고요. 자, 대망의 1등은 487점으로 5반이 1등이었습니다.
자, 1등 1학년 3반.
19만 원입니다. 19만 원.